뉴스 스크랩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3나노 신기술 집약 TSMC 맹추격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내년 상반기 중으로 3나노 반도체 양산을 한다고 공식 선언한 상태이고요. 초미세 공정 신기술 Gate All Around군요. <laughs> 네, Gate All Around GAA라는 업계 최초로 적용한다고 합니다. 기술을 2023년도에는 3나노 2세대, 2025년도에는 GA 기반으로 2나노 공정 양산에 들어가고요. 이런 로드맵을 7일 새벽에 온라인으로 개최한 삼성 파운드리 포럼 2021에서 발표했습니다. TSMC는 내년 7월부터 양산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빨리 공개를 하는 것이죠. 이 이유는 이제 기술력을 강조함으로써 고객사를 빠르게 좀 유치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5나노 공정보다도 성능으로 치면 30%, 그 다음에 전력 소모는 50%, 칩 면적은 35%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2025년도부터는 적용될 2나노 공정에서는 3세대 GAA 구조가 도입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경쟁사 대비 2세대나 앞선 성숙한 GAA 구조를 바탕으로 차세대 트랜지스터 시장을 선도하겠다라는 공표를 한 것이죠. 첫 고객으로는 당연히 삼성전자 내에 LSI가 확실시되고 있고요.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엑시노 시리즈 차세대 제품으로 양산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4세대 팹리스 한 곳 중인 미국의 AMD도 유력하게 거론 중이고, 내년 말이나 23년 초 차기 GPU를 일부를 삼성전자 3나노 공정으로 양산하기 위한 협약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차트 한번 보실까요? 네, 일봉이고요. 아, 이건 아니고, 네, 주봉 단위로 제가 갖고 왔거든요. 네, 삼성전자입니다. 자, 삼성전자, 사볼 만한 그룹이 왔죠. 네, 슥슥 넘겨보면서 그냥 간단하게 볼게요. 그 다음에 원익 IPS, 이것도 제가 과거 영상에서 반도체 영상들 팔로우 해드릴 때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이미 제가 얘기해드렸던 42,000원 구간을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도 사고도 남는 자리인데 오늘 6%가 올랐기 때문에 조금은 망설여지지만 그래도 기존에 잡아놨던 매수가보다는 훨씬 내려간 가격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 포인트가 유효하고요. 네패스도 최근에 제가 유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이고 과거에도 이익을 냈던 종목인데 좋은 자리에 다시 한번 내려왔다라는 거. 어쨌든 고객사가 늘어나고 공정이 높아졌기 때문에 또한 수주 전쟁을 펼치면서 어쨌든 반도체는 계속 생산될 예정이라서 그거에 이제 패키징 업체로서의 네패스는 항상 매번 매력적인 그런 사업입니다.
그다음 솔브레인도 마찬가지고요. 네, 솔브레인 이제 식각 작업이라든가 뭐 전공정 과정에서 꼭 필요한 기업이고, 솔브레인은 과거에 쭉 상승을 했다가 지금 잠깐 이제 하락 국면이긴 한데, 이게 우하향은 아니고 어쨌든 간에 반도체의 위기론, 반도체의 사이클이 좀 암울하다, 이런 사인들이 나왔기 때문에 좀 줄어든 거고, 또 반도체가 이렇게 빨리빨리 만들어지는 그런 사업은 아니다 보니까 이익이 좀 지지부진하고 이럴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많이 빠졌던 내용입니다. 이오테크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지금 전망은 좋고 실적은 좋고 당장에 무너지는 것은 아닌데, 이게 몇 분기 후 내년이 되면 이런 자꾸 꼬리표 때문에 떨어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꼭 잡아야 되는 주식들이 곳곳에 널려 있고, 그다음 티씨케이는 물론 이제 그 독점에 대한 매력 포인트는 잃었으나 과연 지금까지 독점으로서 가져왔던 그런 실적과 그리고 뭐라 그럴까요? 그 뭐라 그러죠? 수율. 과연 반도체는 수율 작업이 정말 중요하고 오류가 불량품이 나오면 안 되는데, 다른 기업이 독점 그걸 뺏어갔다고 해서 그 수율을 따라올 수가 있는가에 대한 의문. 저는 그래서 티씨케이가 아무리 폭락했다고 하더라도 손절치지 않는 이유, 그리고 물을 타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과연 독점 기술을 잃었다고 한들 이 기업이 여태까지 독점 기술로 꾸준히 실적을 쌓아오고 실력을 쌓아왔는데 과연 그게 한 방에 무너질 것이냐, 그리고 이 수율을 다른 기업들이 수주를 따내서 과연 성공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고 그 다음번에도 수주를 계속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의문부호가 저는 따라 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전히 티씨케이도 매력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히려 암울한 지금 시그널이 나오고 있는 티씨케이가 조금 더 매력적으로 보이고요. 네, 물론 원익 IPS도 마찬가지고 이오테크닉스, 뭐 솔브레인, 네패스 이런 기업들도 매력적이죠. 그래서 첫 번째는 삼성전자, 두 번째는 네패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오테크닉스, 네 번째는 티씨케이까지는 좀 매력적으로 보고요. 솔브레인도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과거에 그 주가에서는 좀 많이 올라왔던 게 있으니까 잠시 쉬어갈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저 그래도 여러 종목 중에선 그래도 좋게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들이 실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면밀히 살펴보시고 재무표도 좀 살펴보시고 네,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